오늘은 5.18 민주화운동 40주년입니다. 신군부의 쿠데타에 맞서다 가신 5.18 민주혁명의 명복을 빕니다. 아울러 고문과 투옥, 부상 후유증으로 긴 세월 동안 고통을 겪으신 유가족과 부상자 여러분께 깊은 위로와 경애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두환 신군부는 계엄군을 앞세워 민주주의를 외치는 5월 광주 시민들을 참혹하게 학살했습니다.
다른 지역에 있어서 5월달은 축제의 달이고 환희의 달이고 가정의 달입니다. 이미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광주는 여전히 5월이 되고 이팝나무에 흰 꽃이 피면 많이들 슬프고 가슴이 무겁습니다.
1980년 신군부의 내란 음모 조작 사건으로 사형 선고를 받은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죽음 앞에서도 용서와 화해를 강조하셨는데 정작 가해자들은 오늘날까지 고백과 사과는커녕 진실을 부정하고 역사를 왜곡하고 있습니다.
있었던 5.18 민주화 운동이 국민과 미래 세대의 가슴속에 남을 수 있도록 21대 국회가 연대와 협치의 모습을 보여서 5.18 광주 정신이 새롭게 진실이 밝혀지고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명시될 수 있는 새로운 전기를 맞이하는 40주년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상입니다.
5.18의 진상을 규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지금입니다. 그리고 그 진상규명을 할 수 있는 가장 위력적인 수단은 현재 기왕에 출범한 진상규명조사위원회의 활동이 제대로 보장될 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광주시당과 함께 우리 10명의 전남 당선자들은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드리고 5월 광주가 있다면 4월 세월호가 목포 신항에 있다는 것도 함께 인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